리스펙트 킥복싱입니다. 오늘은 스파링 전략 세 가지 시그니처 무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는 반박자 빠른 inside low kick입니다. Inside low kick이 잽, 둘, 셋에 대부분 세 박자에 하나, 둘, 세 박자에 들어가게 되는데, 이 스텝을 빼고 뒷발과 앞손이 같이 나가주고 그 다음에 인사이드를 주면 상대방한테 생각보다 빨리 인사이드를 맞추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펀치는 앞손으로 방어를 해주면서 인사이드를 들어가 주시는 건데, 이게 실제로 무릎 쪽에 데미지를 주실 수도 있고 이 다리 거는 방향을 좀 더 아래쪽에 주면 상대방의 밸런스를 넘어뜨린 다음에 어퍼컷으로도 올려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균형을 잃게 해주고 어퍼컷이라든지 아니면 실제로 데미지를 주고 싶다면 이 축 있는 발을 더 멀리 빼면서 세게 휘둘러주면 상대방한테 데미지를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가젤 펀치 변형인데, 가젤 펀치는 어깨에 움직임을 주다가 뒤로 빼서 점프해서 날라서 상대방한테 훅을 주는 겁니다. 훅. 이 왼손 훅은 잽으로 날라오는 거는 사실 보기 쉬운데 뛰어서 들어갔을 때 가다기가 좀 까다롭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훅처럼 보이지만 크로스 스텝을 이용해서 창처럼 앞으로 스트레이트성으로 찔러주는 기습적인 공격입니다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건데, 뒤로 갔다가 다리를 앞으로 가면서 한 번 더, 두 번 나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, 둘 이런 식으로 뛰어들면 상대방의 펀치를 슬립을 해줬기 때문에 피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나가면서 손이 턱을 방어를 해주고 가드가 있기 때문에 나는 데미지를 없이 상대방한테 접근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술입니다. 그 이후에 뭐 킥이라든지 아니면은 상대방한테 시야를 없애줄 수 있는 그런 공격을 기습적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가장 좋아하는 기술은 overhand right입니다. Overhand right. 일단은 인사이드라든지 이런 공격들로 상대방이 위축이 되면 오른손이라든지 오른손 훅이라든지 오른손 스트레이트로 그 경기의 흐름을 바꾸려고 하는데, 그 타이밍을 노려서 펀치로 맞불을 놓을 것처럼 들어가 주다가 상대방이 오는 타이밍에 피해주면서 숙여서 overhand right로 경기를 마무리해 주시는 겁니다. 그래서 펀치, 슬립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동작들로 상대의 라이트를 끌어낸 다음에 다리를 옆으로 빼주면서 가드하면서 허리를 회전, 그 다음에 위로 올려주시면서 overhead right 맞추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데미지가 상당하기 때문에 이거는 상대방이 나오는 거 보고 스트레이트라든지 훅성으로 나오는 거를 보고 가셔야 되고, 특히나 오른발 킥에 취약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스탠스가 만약에 좁아서 킥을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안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세 가지 오늘 시그니처 무브 알아보셨는데요. 제가 좋아하는, 저같이 단신인 사람들이 좋아하는 inside low kick, 그리고 상대방이 예측할 수 없는 제가 만든 스피어라는 공격이죠. 스피어성으로 잽이 들어가 주는 거고, 마지막으로는 숙여주면서 작으니까 숙여서 더 파워를 내주실 수 있는 overhand까지, 이렇게 세 가지로 상대방과 스파링을 재미있게 풀어주실 수 있습니다.